안녕하세요. 돈 세는 공학마가 돈 버는 TV 이천희망TV 이천입니다. 오늘은 예금자 보호 안 되는 CMA 별로 걱정할 필요 없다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MA는 은행의 수시통장처럼 언제든지 뺐을 수 있으면서 하루만 맡겨도 이자를 많이 주는 증권사 수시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투자하는 상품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상품으로 나뉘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상품들이 모 증권사에서 현재 가입할 수 있는 CMA 상품입니다. 제일 위에 있는 자동투자 상품 미지정 상품이요. 예금자 보호되는 상품이고요. 예탁금 이용률 기반으로 현재 기준으로 0.6%의 확정금리를 줍니다. 기준금리의 변동에 따라서 저 금리는 내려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합니다. 아래 3개, 즉 CMA-RP, CMA-MMW, CMA-MF는요. 투자하는 상품에 따라서 뒤에 글자가 바뀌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상품은요, 예금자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CMA-RP는요, RP에 투자해서 0.5%의 확정금리를 줍니다. 마찬가지로 기준금리의 변동에 따라서 이 이자율도 내릴 수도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CMA-RP에 투자된 돈은요, 증권예탁원에 예치되게 됩니다. RP를 매수해서 수익을 올리기 때문에 RP가 증권예탁원에 예치돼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CMA MMW는요, 한국증권금융의 예수금에 투자하는 상품인데요. 이 상품은 확정금리가 아니고 실적 배당형 상품입니다. 즉 실적에 따라서 0.6%보다 조금 높게 받을 수도 있고요, 조금 낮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0.6%하고 큰 차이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돈은 한국증권금융에 예치돼 있습니다. CMA MMW는요, CP나 CD에 주로 투자하는 MMF에 투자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실적 배당형 상품이고요. 증권예탁원에 예치돼 있습니다. 만약에 CMA에 돈을 넣어놨는데 증권회사가 파산을 하면요, 자동투자 상품 미지정 상품은 원금과 이자를 합해서 5천만 원까지 예금자 보호를 합니다. 나머지 상품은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데요. 그러면 저희가 많은 돈을 맡겼다가 5천만 원까지만 찾으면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는데 과연 정말 그렇게 손해를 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 동양그룹 계열의 동양증권이라고 있었습니다. 아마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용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때 동양증권이 CMA 열풍이 불면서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동양증권 CMA를 이용했습니다. 그때 동양그룹이 부실해서 문제가 생기면서 많은 분들이 맡겨놓은 돈이 걱정돼서 돈을 찾으러 증권사에 몰려가셨습니다.
아침 일찍 갔는데도 대기표만 50번, 60번을 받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몰렸습니다. 그때 CMA에 맡긴 돈을 찾으려고 요청을 하면 동양증권은 지체 없이 돈을 계속 내줬습니다. 만약에 동양증권이 은행이었다면요, 내줄 돈이 없어서 고객분들이 돈을 못 찾을 수도 있었습니다. 은행은 보통 우리가 예금한 돈의 한 10배 정도를 대출을 내주기 때문에요. 저희가 동양증권 사태처럼 한 번에 가서 돈을 찾으면요, 내줄 돈이 없습니다. 물론 기다리면 나중에 내주겠죠. 하지만 CMA RP나 CMA MMW, CMA MMF에 들어간 돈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증권예탁원이나 한국증권금융에 돈이 있기 때문에 고객들이 돈을 요청을 하면 증권회사는 거기서 돈을 찾아와서 고객분들한테 다 내주게 됩니다. 이런 내용 때문에 제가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CMA 돈을 맡겨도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CMA RP에 투자한 돈이나 MMW에 투자한 돈이나 MMF에 투자한 돈은 안전한 상품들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저희가 맡긴 돈의 대부분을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금자 보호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1억 원을 CMA에 넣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금자 보호가 되는 자동투자 상품, 미지정 상품에 돈을 넣었다면 저희는 5천만 원까지밖에 받을 수 없습니다. 즉 5천만 원은 허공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CMA RP나 MMW나 MMF에 넣어둔 돈은 1억의 근사치로 CMA에 있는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돈을 찾는 당시에 RP나 MMF의 수익률에 의해서 원금보다 조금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도 있고요. 조금 덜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근사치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요. 5천만 원 이상 되는 돈을 CMA에 맡길 때는 예금자 보호가 되는 데가 아니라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상품에 넣어야지 더 안전할 수 있다는 게 여태까지 우리가 알던 내용과 다른 내용일 겁니다. 투자 상품은요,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게 정상입니다. 제가 1억 원을 펀드에 투자했는데 금융회사가 파산해서 5천만 원만 돌려받는다면 저는 1억을 투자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펀드에 투자한 돈은 증권회사가 파산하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즉 내가 가입하고 사무관리해주던 증권회사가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다른 증권사로 바뀌는 정도의 의미밖에 없습니다. 펀드를 운용하던 자산운용사가 파산하면 그때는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만약 그때 당시에 수익률이 나쁜 상태라면 그 수익률이 나쁜 상태에서 그 펀드에 투자한 사람들의 지분대로 돈을 나눠주기 때문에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플러스 수익률 때는 수익까지 더해서 나눠받게 됩니다. 그런데 1억 원을 넣었는데 예금자 보호가 돼서 5천만 원까지만 준다면 저는 펀드에 5천만 원 이상 투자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공모펀드를 운영하는 자산운용회사가 파산한 적은 거의 없고요. 혹시 그런 경우가 있더라도 다른 자산운용사로 이전해서 그 펀드는 계속 운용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해외 자산운용사가 우리나라에서 철수할 때는 마찬가지로 다른 자산운용사에 이전하고 철수하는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따라서 투자 상품은 예금자 보호가 안 되는 게 정상이고요. 예금자 보호가 되는 상품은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원금과 이자 합쳐서 5천만 원까지만 꼭 맡기셔야 합니다. 세상 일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특히 지금처럼 세계 경제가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우리는 모릅니다. 99%는 그럴 일이 없겠지만 만약에 1%의 불상사가 생겨서 내 소중한 돈이 날아가면 그거는 정말 저한테는 큰 타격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예금자 보호 제도가 있는 것은 반드시 예금자 보호 한도 내에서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증권사 CMA가 그렇게 매력적인가? 내가 예전처럼 줄을 서서 2시간 동안 기다려서 계좌를 개설할 정도로 그렇게 꼭 가입해야 되는 상품인가 생각을 하면 지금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방송한 모바일뱅크 사이다뱅크의 수지통장의 이자가 연 2%고 게다가 월복리 상품입니다. 우리가 카드 이용을 잘 하시는 분들을 체리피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같은 저금리에서 저희가 금리에 있어서도 체리피커가 돼야지 우리가 애써 벌고 모은 돈을 잘 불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행복한 돈관리 되세요.